2023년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마침 2023년에 1월 1일이 주일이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2023년 1월 1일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첫 번째 것을 언제나 즐겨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1월 1일 첫 번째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진 사람들입니다. 또 그 하나님의 약속은 보통 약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절대로 철회하시지 않을 그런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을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약속이다 이렇게 부르지 않고요, 언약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 언약을 가장 잘 표현한 구절 중에 하나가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인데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하나님의 언약이 아주 잘 나타나 있는데요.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로 크게 번성케 하리라. 이 언약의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번성케 하시겠다라고 하는 번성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절대로 철회하시지도 않으시고요. 2023년 여러분들과 이 약속을 분명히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1년 동안의 삶을 크게 번성케 해 주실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그리고 기도하시고 그 번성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번성의 약속을 진정으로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자세로 2023년을 살아가야 할까? 어떤 자세를 준비해야지 될까? 그것은 우리 2023년 표어죠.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번성케 하시는 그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1절 말씀이 뭐였습니까? 아브라함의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너를 번성케 할 것인데 전제가 있다. 그 전제가 뭡니까? 너는 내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너를 번성케 해 주시겠다 하는 그런 약속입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 이 말은 너희가 완벽하게 행동해야지 된다, 그런 말씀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서 완벽한 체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제 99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시편 27편 4절 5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요, 자녀들을 많이 갖게 되면 성문에서 우리의 원수와 만나서 담판을 할 때도 그 자식들이 자기 뒤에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그 원수에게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 자녀의 축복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요, 아브라함은 나이 99세가 될 동안에 아들이 없었습니다. 기껏 하갈이라고 하는 종에게서 아들 하나를 얻었을 뿐입니다. 이스마엘, 여러분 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가 아브라함의 나이 88세 때였었는데요. 그리고 다시 거기에서 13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99이 됐습니다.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조롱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왔다더니 제대로 된 아들 하나도 없고 도대체 너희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설령 아브라함에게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아브라함을 바라보는 그 동정의 눈빛 하나만으로도 아브라함은 마음이 상하고 아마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다른 사람의 말이나 평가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고 다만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가 아닙니다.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종교개혁자들은요, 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이 라틴어를 굉장히 즐겨서 사용을 했는데요. 도대체 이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뭘까? 여러분, 그 TV 프로 가운데 어서와 한국이 처음이지 하는 프로 여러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주 오래 장기로 계속되고 있는 그런 프로인데요. 거기 그 영국 편에서 보시면은요, 젊은 모험가 제임스 후퍼의 초청을 받아서 한국에 온 데이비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데이비드는 젊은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나이가 65세나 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젊은 사람들과 65세의 노인이 함께 어울리는 것은 그렇게 어울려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비드가 초청을 받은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데이비드의 아들 롭 콘틀렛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롭 콘틀렛은 제임스 후퍼의 아주 절친한 친구였었고 모험가였었다고 합니다. 제임스 후퍼와 함께 최연소로 에베레스트 정상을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20살에 롭 곤틀렛은 몽블랑의 빙벽을 타다가 그만 거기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롭의 친구들은 이 롭을 기리기 위해서 One Mile Close라고 하는 그런 기부 사이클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데이비드는 그 아들을 기리는 모임에 참여하면서 젊은이들과 어울렸습니다. 이번 한국 여행 기간 내내 이 데이비드는 자기의 죽은 아들 롭을 생각하면서 지냈다고 그럽니다. 아들이라고 하면 여기 대한민국의 북한산을 또 정복하겠다고 정복했겠지? 그러면서 북한산을 올랐고요. 아들이라고 하면 스키를 타고 패러글라이딩을 했겠지? 그러면서 데이비드는 죽은 아들을 생각하면서 그 젊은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즐겼습니다. 그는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아들을 생각하면서 먹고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데이비드는 그만큼 자기 죽은 아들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이 말이 바로 이와 같지 않을까? 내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말입니다. 예전에 이런 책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예수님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 책을 읽어보신 분들도 여러분 가운데 여럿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수님이라고 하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여러분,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삶 속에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책을 쓴 로렌스 형제가 있었는데요. 그 로렌스 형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는 기술도 필요하지 않고 지식도 필요하지 않다. 오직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자 하는 그분께만 드리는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라는 것입니다.
공부가 남의 생각과 사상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사람의 소리를 들으면서 그들의 아픔과 고민과 눈물을 이해하고 품어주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더욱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에게 길이요 진리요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누굽니까? 지도자는 길을 인도하는 인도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길을 인도하고 앞장서서 걷는 사람이 리더이고요, 영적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고요, 존경을 받는 사람이 바로 리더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늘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나아가서 완전을 추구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는 이 말은요, 다음과 같은 몇 가지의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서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 회개를 잘하는 사람이 되라, 그런 말입니다. 네 번째는요, 지금보다 조금 더 성숙한 삶을 살라, 그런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존재가 되기를 우리가 힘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육간에 더 번성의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 하는 이 말씀은요, 또 우리의 이름을 바꾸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번성의 약속을 하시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은 또 아브라함에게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조치를 명령하셨는데요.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는요, 큰 아비다, 그런 뜻입니다. 큰 아버지다, 그런 말이죠. 반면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열국, 모든 나라의 아비다, 그런 뜻입니다. 그 이름 자체에서 벌써 번성이 내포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번성의 축복과 번성의 비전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름까지 바꾸는 각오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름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무속인들이 작명을 하는 것처럼 그런 용한 이름으로 바꾸라, 그런 뜻은 아닐 겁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바꾸라고 하는 것은 그 아브라함의 전 존재를 바꾸라 하는 말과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전 존재를 하나님 중심으로 개혁을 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기로 단단히 각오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번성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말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요, 이름이 바뀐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요, 큰 영화라고 하는 뜻을 가졌던 사래라고 하는 이름이 열국의 어미라고 하는 뜻을 가진 사라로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둘째, 뒤를 붙잡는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진 야곱이 하나님을 이긴 자라고 하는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또 구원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호세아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여호수아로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평화라고 하는 뜻을 가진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진 여디디야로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요, 이름이 바뀐 사람이 여럿 있습니다. 갈대라고 하는 뜻을 가진 시몬이 반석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베드로로 이름이 바뀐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또 큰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진 사울이 작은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진 바울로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름만 바뀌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이름을 바꾸면서 자신들의 전 존재를 하나님 앞에 드린 줄로 믿습니다. 사실 그들이 이름을 바꾼 것보다 그 이름을 바꾸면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그 삶의 가치관을 바꾼 것이 바로 이 번성의 씨앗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번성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하고의 언약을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7절 8절에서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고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시겠다 약속하신 후에 어떤 명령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하나님하고의 약속을 지켜야 되지만 너뿐만이 아니라 네 자식, 자손들도 하나님하고의 그 언약을 반드시 지켜야지 된다. 그럴 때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번성의 축복을 약속하겠다, 실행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편에서도 지키시는 것이지만은요, 우리 편에서도 지키려고 해야 합니다. 부부 한 사람만 언약을 지키려고 하면 그 부부 관계가 어떻게 온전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언약을 지켜도 사람이 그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 관계는 온전하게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하고의 약속을 지키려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 인간은 연약해서 하나님하고의 약속을 다 지킬 수는 없겠지만은요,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 그 자세는 우리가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그 믿음이 우리를 고통과 눈물에서 예외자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사실 참된 믿음은 바로 이 고통과 눈물 속에서 더 드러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참된 믿음은 그 고통과 눈물 속에서 언약을 지키는 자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요, 어떤 고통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방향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런 유대인 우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기 전에 천사를 창조하고요, 그 천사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야, 얘들아, 이제 생명체 중에 제일 피조물로 사람을 창조하려고 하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먼저 의의 천사가 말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세상에 불의가 판칠 겁니다. 그러자 거룩한 천사도 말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세상이 아주 더러워질 겁니다. 빛의 천사도 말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면 안 됩니다. 세상이 어두워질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사랑의 천사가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만물을 다스릴 인간이 필요합니다. 물론 인간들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더럽힐 것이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얘기해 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랑의 천사의 말을 듣고 인간을 창조했다. 물론 우화입니다. 이것은 우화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 포기해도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어떤 시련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만을 꽉 붙들고 있으면 최선의 길은 반드시 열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야, 내가 이만큼 오래 예수를 믿었는데, 내게 이만한 직분이 있는데, 내가 이만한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데, 내가 세상에서도 이만큼 배웠는데, 이렇게 하고 나오면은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는요, 내 계급장도 다 떼고 내 훈장도 다 떼고 거창한 옷도 다 벗어버려야 우리 하나님은 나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2023년 새해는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함으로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이 번성하는 그런 축복을 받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는 것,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번성의 축복을 받는 조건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2023년 이 한 해 동안에 우리 십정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단단히 각오하고 단단히 결심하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고 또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우리가 성실하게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2023년 이 한 해 번성의 축복을 약속하신 그 모든 축복을 우리가 다 경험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